안녕하세요. 쿠키뉴스 김민입니다. 이 시간 실시간 검색어입니다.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첫 재판이 오늘 열리는데요. 안 전 지사가 네 번에 걸쳐 비서 김지은 씨와 성관계를 시도할 때마다 김 씨에게 담배와 맥주 등 기호식품을 언급하는 짧은 메시지를 보내 자신이 있는 곳으로 불러들였다는 사실이 보도되며 이목을 끌었습니다. 한국일보는 서울 서부지검 여성아동범죄조사부가 재판부에 제출한 공소장에서 검찰은 김지은 씨가 안희정 전 지사를 수행할 때 지사의 기분을 절대 거스르면 안 되는 것은 물론 지사의 지시를 거부하거나 이의를 제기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한 업무 환경이었다고 적시했다고 보도했는데요. 안희정 전 충남지사가 비서 김지은 씨에게 짧은 문자 메시지로 담배나 맥주 등을 사오게 한 뒤 성폭행을 시도한 것으로 검찰 공소장을 통해 밝혀졌습니다. 김 씨는 이 메시지를 하루에도 수십 번씩 떨어지는 문자 지시 가운데 하나로 받아들였고 성폭행을 예상하지 못했다고 주장했는데요. 이에 대해 안희정 전 지사 측은 추행 사실은 없고 업무 지시 등은 민주적으로 이루어졌다. 성관계도 합의된 것이라는 주장을 고수해왔습니다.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. 이번에 다들 말하던데요. 인성이나 사생활이 뭐가 중요하냐고, 일만 잘하면 된다고들 하더라고요. 안희정도 이제 곧 정계 복귀하면 되겠네요. 안희정은 고개라도 숙였지. 어떤는 이어폰 잡아 빼버리고 막말까지. 그래도 하는 거 보면 안희정이 이재명보다 낫지 않냐? 성폭행이건 바람이건 안희정은 같습니다. 안희정 전 지사는 지난해 칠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외국 출장지와 서울 등에서 김 씨를 총 네 차례에 걸쳐 성폭행하고 수차례 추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는데요. 서울 서부지방법원은 오늘 오후 두 시 업무상 위력에 의한 추행과 강제추행 등의 혐의로 기소된 안 전 지사의 첫 공판을 연다고 밝혔습니다.